보드를 안 쓸까 또 생각을 했는데 그래도 쓰는 게 안정적이어서 보드를 넣는 방법은 살짝 엉덩이를 앞으로 빼주면 요 다리하고 엉덩이 사이에 간격이 좀 생겨서 얘를 넣기가 편해요. 들 때는 이제 그 영상으로는 안 보이는데 손으로, 손등으로 보드를 좀 들어서 다리랑 같이 들면서 이쪽 손으로 보드를 밀어주는, 이렇게 하면 보드가 좀 잘 끼워지고, 자, 이제 여기서 여기로 갈 건데 갈 때 머리를 얼마나 숙여야 엉덩이가 잘 들리는지 그거를 보여드릴게요. 팔도 너무 앞에 놓는 것보다는 좀 엉덩이 쪽에 가깝게 드는 게 상체가 더 잘 숙여지기 때문에 좀 엉덩이 옆에 두는 게 더 좋고, 가는 방향은 이제 가는 방향도 너무 멀리 잡으면 엉덩이가 안 들려요. 그래서 조금 최대한 가깝게 한 이 정도를 하면은 제일 엉덩이가 잘 들리겠지만 그래도 가야 할 공간의 거리는 좀 남겨놓고 이 정도 집어서, 자, 이렇게 팔을 수직 직각으로 만들면 이미 약간 엉덩이가 뜬 느낌이 들거든요. 근데 이제 여기서 머리 더 숙이면 그냥 엉덩이가 들려요. 근데 여기서 팔에 힘을 같이 주면서 머리를 들면은 엉덩이가 쑥 하고 들리는 거죠. 그래서 자, 하나, 둘, 셋, 자, 한 번 더. 하나, 둘, 셋, 자, 자, 이렇게 해서 다리는 이제 다리 벨트를 묶어서 한 번에 이렇게 들어서 침대로 누우면서 다리 올려도 되고, 다리를 한쪽씩 올릴 수도 있고, 아차! 보드는 천천히 빼도 되니까. 다리가 무거우니까 그냥 침대에 눕는다는 생각으로 들어 누워도 되니까 팔을 다리에 걸고 그냥 옆으로 누우면 다리가 같이 딸려 올라와요. 그래서 보드는 휠체어 근처에 두고 신발도 휠체어 위에 두고, 음, 이러면 다 됐습니다.